열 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Yeah. 우린 고민했지 지금 무얼 할지, 우리 영혼이 무엇을 진정 원하는지. 주님을 더 알고 싶어 더 사랑하고 싶어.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도다. 진짜 두려운 건 코로나가 아니야. 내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밀어내는 것. 어두운 밤에도 나를 지키시는 주를 찬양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네, 여러분 열시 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죠. 열시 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신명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화면이 나오죠? 네, 거짓 예언자에 대한 조치인데요. 네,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언자나 꿈으로 예견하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나타나 네게 이적이나 기사를 보이고 또 그가 말한 이적이나 기사가 일어나 그가 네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쫓아가서 그들을 섬기자고 해도 너는 그 예언자나 꿈 이야기를 하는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라. 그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너희의 온 마음과 영혼으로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알아보시려고 시험하시는 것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따르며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며 그분께 순종하고 또 너희는 그분을 섬기며 그분을 단단히 붙들라. 그 예언자나 꿈꾸는 사람은 죽임 당해야 할 것이다. 너희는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어 너희를 그 종살이하던 땅에서 구해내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가 반역을 선포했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에 따르라고 하신 그 길에서 배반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 가운데서 그 악한 것을 제거하라. 아멘. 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어보았는데요. 오늘 말씀의 그 큐티의 제목은 빈틈없이 철벽 방어입니다. 어, 우리가 우상 숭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가 우상을 밀어내야겠죠? 그 우상을 밀어내는 데 있어서 그 우상이 누군가를 통해서 소개되고 누군가를 통해서 내 삶 가운데 들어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하나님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 너무나도 하나님보다 자주 생각하는 것, 때로는 그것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친구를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런 우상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다가오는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이 그 신을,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그 우상을 섬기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이 왜 일어나느냐? 오늘 말씀은 그 과정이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는지 보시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때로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아, 강도사님, 그 하나님이 그냥 시험 당할 거를 아예 없애버리면 시험 안 당하고 저희도 좋잖아요. 왜 저희를 곤란하게 해요? 라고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시험, 때로는 우리가 다른 것을 사랑할 수 있는 여지를 둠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기계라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 좋겠다는 게 아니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꾹 누르면 사랑해. 꾹 누르면 난 너밖에 없어. 꾹 난 너 말고 다른 건 다 싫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습니까? 그 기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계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인격적인 관계 가운데 만드셨다라는 것을 어, 꼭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시험 가운데 영적인 대청소를 하며 영적인 불륜, 영적으로 우리가 짓고 있는 우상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는 것 모두 다 치워버리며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상, 그것이 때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거짓 예언자처럼 누군가에 의해서 나에게 다가온다, 누군가를 통해서 나에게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는 너무나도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죄를 짓게 됩니다. 너무나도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여러분들의 가족, 친구들, 여러 사람들 관계를 끊어내야 할까요? 아, 물론 때로는 관계를 끊어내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다가와서 좀 격한 표현이지만 마약을 줘요. 뭐 칼을 줘요. 술을 마시라고 해요. 담배를 펴야 된다라고 해요. 그러면 이런 상황 가운데 그것이 목적이라면 그 관계를 확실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까운 사람들이 어떠한 악한 의도를 가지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세상적인 것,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을 권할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 오늘 하루 이와 같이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나에게 우상을 전하고 나에게 세상죄를 가까이 할 수 있게 하지는 않았는지 오늘 하루를 잘 돌이켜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제가 오늘 우상과 하나님 이 관계에 있어서 그 시험의 문제에 대해서 사랑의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랑의 문제. 누구를 더 사랑하는가? 누구만을 사랑하는가? 이 사랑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잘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들 가까이 가족들, 친구들, 여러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관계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 관계 너무나도 중요하죠. 이 관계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들이 말하는 것 쉽게 받아들이고 쉽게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들의 관계, 아무리 여러분들의 친한 그 사람들, 가족들의 관계라고 할지라도 이 사람들보다 여러분들이 더 가까워야 하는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사랑의 문제 가운데 우뚝 서 계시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내가 묻고 하나님 답하시고, 하나님이 물으시면 내가 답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것. 우리 주변 가운데 있는 가까운 사람보다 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웠으면 좋겠습니다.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상, 영적인 불륜, 마치 규칙을 정해놓고 난 이거 절대 하지 않겠어 하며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관계의 문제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가까울 때 나는 우상을 밀어낼 수 있고, 우상이 나보다도 가까울 때, 우상을 전해주는 이들이 나보다도 가까울 때 하나님보다 우리는 우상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잘 돌이켜보며 과연 나는 누구를 통해서 죄를 짓게 되었는지, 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되는 거 한 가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자체를 미워합시다. 그 죄 자체를 밀어냅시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정말로 내 순간순간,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 주인으로 내 삶을 운행해 주시는 분으로 받아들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친구들, 열심히 만나를 사모해 주시는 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우상을 접하고 우리가 하나님보다 그것들을 더 사랑하게 될 수 있음을 찾아보았습니다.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그곳 가운데 그것이 사랑의 문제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험이라는 것 살펴보았으니 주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할 수 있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이 허락해 주신 십자가 그 사랑, 우리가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길, 이웃을 사랑하길, 고등부와 가족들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주님, 나와 가까이 하여 주시고 내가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늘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영적인 그 관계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정말로 주님과 가까운 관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그럼 이것으로 열시 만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